예, 어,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시멘트를 부어서 밑에 파운데이션 슬랩 만드는 것을 잠깐 보셨고요. 어, 지금 벌써 이렇게 뼈대가 세워져 있는데요. 중간에 어, 제가 잠깐 빠진 게 있는데 이 나무를 날라놓는 그 하루를 제가 촬영을 따로 못했어요. 어, 그래서 그 장면은 없는데 하여튼 어, 그 나무 쌓아놓고 어, 실제 뭐 건축은 하지 않았으니까 이 시멘트가 마르고 나서 나무 쌓아놓고 요거 짓는데 이제 딱 하루 만에 이렇게 어, 쌓아 올린 거예요. 아침부터 이제 뚝딱뚝딱 해가지고 아, 이 뼈대를 쌓아 놓은 것이거든요. 어, 이렇게 제가 지금 살짝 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어, 이게 이제 가스, 어, 내추럴 가스. 어, 이거는 보통 이제 집 안에 히, 히팅, 열을 어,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나오게 하거나 아니면은 물을 어, 데필 때 이제 어, 가스를 쓰거든요. 내추럴 가스. 에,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있는 것을 보시면 요렇게 돼 있고요. 예. 어, 제가 이 옆으로 가서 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음, 자, 예. 예, 옆에서 보이는 부분이 이제 어, 그 파운데이션 되겠고요. 어, 이렇게 세워놨는데요. 어, 저쪽은 이제 자재가 많이 쌓여 있어서 제가 들어가기 조금 위험하고요. 어, 예. 아, 예, 약간 튀어나와 있는 이쪽이 어, 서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스터디 룸에서 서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 예, 지난번 비디오랑 보셔서 어, 조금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예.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쪽이 이제 정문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이제 어, 문을 설치할 거고요. 예, 이쪽이 들어오는 정문 되겠고요. 어, 이 앞쪽에 보이시는 이 부분이 어, 차고, 어, garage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는 어, 이제 어, 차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어, garage 되겠고요. 어, 이쪽은 이제 어, 오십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어, 보통 삼천오백 스퀘어 피트 어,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차가 garage가 두 개가 되겠고요. 좀 더 큰 사이즈 집으로 가면 이제 차고가 세 개 정도 되어 있는 더 럭셔리한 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으로 들어와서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아마 dining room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따로 이제 응접실, 어, 응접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요렇게 들어오면은 제일 큰 뻥 뚫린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어, 거실 되겠고요. 어, 왼쪽에 보이는 이 부분이 이제 kitchen, 어, 주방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파이프, 오, 예, 조심해. <laughs> 예, 자재가 많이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예, 못 같은 거 있을 수도 있고요. 어, 보시면은 이렇게 뭐 상수도 하수도 이렇게 파이프가 뚫려 있고, 어, 이런 부분이 이제 다 이쪽에 아마 그 아일랜드라 그러죠. 이제 크게 이제, 어, 설거지하고 요리하고 할 수 있도록 아일랜드를 잡고요. 예, 뒤쪽에 이제 가스까지 나오고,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실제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예, countertop과, 어, 그런 전기 설비 오븐 같은 것들이 다 들어갈, 어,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주방 되겠고요. 어, 이쪽이 거실, 어, 그 다음에, 어, 이쪽 여기 집은요, 예, 어, 이렇게 뒷마당이, 어, 살짝, 어, 뒷마당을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예, 따로 업그레이드 옵션에 따라서는, 어, 여기에 뒷마당에, 어, 실제로 이제 스크린 도어나 아니면은 벽을 쌓아서 실제 막힌 공간으로 만들기도 하고요. 어, 이렇게 그 요리를 할 수 있는, 어, 간단한, 어, 그 그릴 같은 거를 설치하기도 하고요. 옵션에 따라서요. 어, 그래서 이쪽은 이제, 어, outside patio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patio가 되겠고, 여기 보시면 이제 끊기는 부분이 보이시죠? 예, 살짝 낮아지는데요. 어, 요 정도가 이제 patio가 되겠고요. 실제 이제 나무가 덮이, 어, 이제 풀밭이 덮이는 부분이 이제 backyard, 예, 뒷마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뒷마당에 보이시면서, 예, 실제 뒤로 와서 봤을 때요. 어, 저 오른쪽이, 어, 그 kitchen, 예, 주방 응접실 부분이고요. 어, 요쪽이 거실, 어, 이제 이렇게 보이는 이 부분이 바로 master bedroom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살짝 나와 있, 나와 있죠, 이렇게. 어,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면 이제 master bedroom 되겠고요. 예, 지금 이제 예, 딱 지지를 해놨죠, master bedroom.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예, 그림이 좀 그려지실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까지가 이제 master bedroom 실제 어, 뭐 침대 놔두고 예, 어, 이제 서랍장 같은 거 놔두고 하는 어, master bedroom 되겠고요. 요 문을 아, 이게 문이 들어가는 프레임이 보이시죠? 어, 이쪽을 들어가시면은 이쪽이 이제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예, master bathroom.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물, 예, 뭐 수도 들어오고 하는 수도 설비가 미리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 아마 들어가서 예, 이쪽에 큰 그 tub이라 그러죠. bathtub을 설치하고요. 예, 샤워실이랑 bathtub을 설치하고 욕조, 예, 어, 세면대를 설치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조그만 방이 아마 이렇게 따로 문을 설치해서 하는 이제 변기랑 예, 어, 설치해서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게, 예, 큰일 보시는 분들은 문을 닫을 수 있게, 예, 어, 샤워하시는 분들을 방해 안 되게, 예, 그렇게 따로 이제 어, 문으로 되어 있는 어, 그런 어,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문이 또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아마 이쪽이 아, 그 closet 옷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아, 요 정도 있는 공간은 예, 지금은 이제 앞에 막혀 있고요. 아, 그 closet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 실제 여기서 아마 이 층을 아직 안 달았기 때문에 현재 이제 일 층 프레임만 짜놓은 상태라 가지고요. 어, 정확하게 이 층 구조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마 올라가는 어, 계단을 이쪽쯤에 할지 제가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현재 지금 프레임을 올려놔서 어, 대충 집안의 플랜이랑 구조는 어, 나온 셈입니다. 예, 지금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garage 공간이고요. 예, 심플합니다. 예, 따로 층이 없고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만큼 올려져 있죠. 다 이 층으로 올라갈 부분은 어, 이쪽은 그냥 예, garage, 어, 차가 들어갈 차고 공간 정도만 나와 있고요. 어, 예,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정문으로 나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이제 나무 자재 같은 거를 많이 쌓아놨죠. 예, 이걸 이용해서 이제 또 이 층 프레임까지 짤 어, 계획 같습니다.
예, 프레임 어, 벽면이고요. 예, 요건 이제 사이드에 올릴 예, siding 어, 벽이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 좀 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차고고요. 어, 집안 들어가는 정문, 어, 앞쪽에 보이는 서재, 어, 그 다음에 저 뒤쪽으로 주방, 어, 뒤쪽으로 이제 응접실과 kitchen, 거실, 어, 그 다음에 이 뒤쪽으로 어, master bedroom이 있습니다. 예, 아마 또 진행될수록 어, 제가 또 이렇게 고프로를 들고 찍어서 어, 이렇게 점점 집안이 올라가고 어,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어, 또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